안녕하세요. 오늘은 맥세이프 차량용 거치대를 가져와 봤습니다. 예전에 다른 차량용 거치대를 살펴봤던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자석이 있어 붙이고 떼는 게 쉽고 충전까지 되기 때문에 아이폰한테 더 편할 것 같아서 한번 장만해 봤습니다. 일단 외관을 보면 엄청 심플해요. 본체를 붙이는 거치대와 송풍구에 끼는 부분, 이 두 개가 끝입니다. 송풍구에 끼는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. 다른 거치대는 끝부분이 이렇게 뭉툭해서 송풍구 날개에 이렇게 끼면 끝입니다. 이 잡는 힘이 그렇게 약한 건 아니라서 떨어질 일이 많지 않아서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. 그래도 혹시라는 게 있잖아요. 그래서 좀 불안불안한 적이 있었어요. 그런데 얘를 보면 끝이 약간 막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걸고 앞으로 당겨줘도 최소한 이 거치대가 떨어질 일은 없습니다. 다른 것들 중에 이걸 선택한 이유이기도 합니다. 다음은 자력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자력이 상당히 세요. 이게 영상으로는 제대로 느낌 전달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가까이 가져다 대기만 해도 착 하고 붙습니다. 자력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충전 속도도 한번 봐야죠. 스펙상으로는 최대 15W 충전이 가능하다고는 하는데 아직까지 본 적 없는 숫자고요. 최대 10W 속도로 충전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차량용 시거잭 스펙에 따라서 좀 더 느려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단거리 운전하실 때는 충전이 얼마 안 될 거고요. 시간 단위의 장거리 운전하실 때는 좀 충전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참고로 이렇게 세로로 거치할 수도 있고 돌리면 가로 방향으로도 튼튼히 거치 가능합니다. 이게 맥세이프, 즉 자석이니 아이폰만 충전 가능하냐? 그건 아닙니다. 안드로이드도 충분히 충전 가능하고요. 친절하게도 이 스티커로 붙일 수 있는 자석도 같이 주기 때문에 핸드폰이나 케이스 뒤에 이런 게 붙는 게 싫지 않으시다면 안드로이드 폰에도 붙여서 사용 가능합니다. 자, 오늘은 맥세이프 차량용 충전 거치대를 알아봤습니다. 가격은 13,000원 정도? 집게 끝에 막혀있는 이것 덕분에 안정성이 높고 자석으로 붙이고 뗄 수 있어 간편한 게 마음에 들었습니다. 차량용 무선 충전 거치대를 알아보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고맙고 다음에 또 봐요.